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미카 시리즈 118번 람보르기니 베네노로 갖고 왔습니다. 스케일은 67분의 1이고요. 기능은 서스펜션 있다고 합니다. 위에는 정식 홀로그램 스티커. 이게 발매된 지 오래된 상품인데 아직도 단종되지 않고 나오고 있어요. 정면, 옆면, 후면, 옆, 위에, 네, 아래. 네, 아래에는 역시나 매끈하게 평범하게 되어 있고요. 제품 생산 연도가 2014년 적혀있네요. 그리고 이 차량의 특이하게 휠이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링으로 이렇게 대체되어 있고요. 박스에는 색상이 이렇게 은색, 회색에 가까운데 약간 실물도 그렇긴 해요. 근데 다만 약간 누런기가 좀 들어있어서 좀 살짝 애매합니다. 유광도 아니고 무광도 아닌 반광이고요. 여기 검은색 부분, 여기 검은색 리어 윙, 이렇게 검은색으로 디테일을 살려준 부분은 이렇게 무광 처리되어 있고요. 전조등이나 이렇게 후미등 이런 부분이 좀 눈에 띄지 않고 있어요. 전조등 같은 경우는 여기 프린팅으로 대체돼서 이렇게 색깔이 칠하는데 도장막 색상과 약간 겹쳐서 여기 클리어 파츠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후미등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눈에 띄질 않고 있어요. 여기 좀 칠해주면 좋겠는데 나중에는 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발매되었으면 좋겠어요. 바퀴 크기도 앞 타이어와 뒤 타이어 크기가 똑같아요. 뒤 타이어가 좀 더 커야 되는데 그래도 금형 자체는 상당히 잘 나와서 꽤 만족하고 있어요. 서스펜션 기능 잘 눌립니다. 초회한정판은 노란색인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, 다른 기념판에서도 이렇게 색상이 다르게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 걸 모으지 못해 좀 아쉽긴 하지만 언젠가는 뭐 발견하면 사야 되겠어요. 뭐 그래도 람보르기니 차량은 잘 만드네요. 네, 여기까지 토미카 118번 람보르기니 베네노를 개봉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